청주고등학교 야구가 사십 년 만에 전국 무대에서 준우승을 차지하는 쾌거를 거뒀습니다. 결승에서는 전국 최강 덕수고에 패해 우승은 다음으로 미뤄야 했습니다. 광주에서 이태문 기자가 보도합니다.
전국대회 팔 강 진출팀만을 초청해 치러진 제일 회 회장기 야구대회가 열리고 있는 광주 무등경기장입니다. 사십 년 전 야구부 창단 이후 처음으로 전국대회 결승에 오른 청주고는 결승전에서 올해 이관왕을 한 전국 최강 덕수고에 일 대 팔로 져 준우승에 머물렀습니다. 결승에서 청주고는 이 회 초 일 점을 먼저 획득하며 좋은 출발을 보였지만 고교 최고의 투수 황영국과 주권의 피로 누적으로 덕수고의 막강 타력을 막지 못했습니다. 청주고는 비록 준우승에 그쳤지만 충북 야구사에 사십 년 만에 전국대회 첫 준우승이라는 기록을 남겼습니다. 청주고등학교 동문과 학부모 등 관계자들은 전국대회 결승전까지 올라오며 잘 싸워준 선수들을 격려했습니다.
올해 우리 선수들이 경기장이 없었습니다. 유월 달까지. 그런 거에 비해서는 정말 좋은 경기를 했고 내년에 훨씬 좋은 경기를 하리라 믿습니다.
전국대회에서 준우승을 하게 된 것을 매우 기쁘게 생각합니다. 더욱 보완해서 전국대회에서 기필코 우승하도록.
올해 청룡기 대회에서 전국 사 강에 오르기도 한 청주고는 이제 오는 십팔 일부터 열리는 인천 전국체전에 충북 대표로 출전해서 다시 한번 우승에 도전하게 됩니다. 엠비씨 뉴스 이태문입니다.